רב אתה אדוני קח נפשי.
하나님, 이제 충분합니다. 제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. 갈멜산의 승리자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무너져 내리며 내뱉은 고백입니다. 올 한 해 누구보다 뜨겁게 달려온 당신도 어쩌면 지금 이 나무 아래 서 있지는 않나요? 기대했던 변화는 보이지 않고 나 혼자만 짐을 지고 있다는 고립감이 찾아올 때 우리의 영혼은 번아웃이라는 어둠에 갇히게 됩니다. 당신이 지친 것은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최선을 다해 살아냈다는 증거입니다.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꾸짖음 대신 따뜻한 떡과 물 한 병을 건네셨습니다. 그리고 지친 몸을 어루만지며 말씀하셨습니다. 일어나 먹으라. 네가 갈 길이 멀다. 때로는 잠시 멈추어 깊은 잠을 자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영적인 순종이 될 때가 있습니다. 주님은 폭풍 속이 아니라 고요하고 세밀한 음성으로 당신을 찾아오실 겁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주님의 손을 잡고 다시 시작하십시오. 오늘의 말씀한줄, 열왕기상 십구 장 칠 절입니다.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.